야, 패딩 입어, 패딩.
많이 될 거야. 경험 많이 돼, 많이 될 거야. 승준이, 승현이 간격. 다운이 가, 살짝. 계속 기다려. 가라. 됐어. 가라, 수리. 됐어, 스핀 내려. 스핀 빨라, 따라가. 따라가. 빨리 와, 김준, 빨라. 그렇지. 네가 아니 근데 가 안 좋았다, 이야. 거기 딱 그거 앉아 있어봐. 골대 한번 확인해봐. 아, 거기 또. 한이 그만 가봐. 한이. 거기 가.
아,
또. 이 정도 또. 아니 앞으로. 더. 더. 꼼꼼하게 했어야 되는데. 아니 더. 이렇게 그러니까 봐봐. 넓지. 골대 확인하라고 했잖아. 받아 받아 괜찮아 괜찮아.
왜 이렇게 성의 없이 차는데? 얘 신중하게 차야지 왜 성의 없이 코너킥을 가다가 그냥 계속.
거기 들어. 받아야 돼 민준아. 김승준. 김승준. 너 나가면서 아 너 왜 왜 가봐 야 넓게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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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아,
자신 있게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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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쓱! 어 슛돌이 너무 많이 날라갔다. 슛돌이 차 슛돌이 차.
지우야, 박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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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이게? 어? 정훈아, 미리 가야 돼.
영관아, 영관아, 그게 아니야.
기한이, 기한이 과감하게, 기한이 과감하게. 자, 다운이가 봐, 다운이가 내려.
아, 야, 야, 사이로 다.
그렇지. 거기서 어주, 어주. 어, 어떻게 하기로 했어, 어떻게 하기로 했어.
야, 유한아, 지금 왜 어디로 왜 어디로 빠져 지금?
아니야, 안 가. 자, 상이가. 허기한!
됐다.
보고해! 막으면서 용민준! 그렇지. 뒤에 봐, 수비를.
지우 뭐하냐?
자, 다운아 올려, 다운아. 은승현! 더 올려! 더, 더, 라인까지! 더! 됐어. 상이. 너 막아, 막아, 나오면 막으면 돼.
야, 지우야, 지금 지영이 볼 잡고 있는데 뒤에서 뭐해 너?
아, 이거 한 번씩, 한 번씩이야. 야, 준비해, 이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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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안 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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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여기서 끌고 나가야 돼. 승현아 나가면서 내려. 기다려, 다운아 보고 가, 다운아.
아이, 지우 봤어야지, 용아야. 앞을 잡았어야지.
주면 백으로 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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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앞으로 가 잡아.
가운데 있다가. 여유, 여유. 오. 빨리 돌아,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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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한아, 패스 그게 하나, 하나다, 하나.
아, 이거는 힘들다. 아니야, 아니야. 무너진다니까 이러면. 안 먹가. 야, 백십킬로미터 나가든가 밀 발 나오면 어떻게 하라 했어?
유한아, 몸을, 야, 유한아, 몸에 힘을 좀 빼고 해.
앞에 타라 했어? 어디로?
잔뜩 들어가가지고 정, 저기.
안 먹었잖아. 차 등을 주는 게 낫지. 한번 무너진다. 골 더 먹어. 힘들면. 이런 힘 이렇게 먹는 거야. 올려! 아, 막 힘 빠진다.
아,
자, 내려, 승준아, 내려.
야, 유한이 쑤시고 받았으면 됐잖아.
가운데 서 있기만 해. 보고해. 자, 밀어.
나머지 승현아, 승현이 크로스, 승현아 크로스 올려. 괜찮아. 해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지호야, 거칠 땐 거쳐. 거칠 땐 거치라고. 그렇지. 어,
자, 좀 더, 좀 더. 국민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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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내려, 승현 내려. 됐어, 킵, 킵.
야, 왜 가다 마냐?
아, 킵 말하고, 내, 내꺼, 내꺼, 내꺼 말아, 킵.
지호야, 패스 미스를 좀 줄여봐.
여기서 못하면 그 다음에 또 한대.
그러니까 봐봐, 패스를 너무 정밀하게 때리려고 하지 말고 그냥 가볍게 통통 주라니까.
야, 여기서 하면 또 한대.
오늘 너도 많이 힘 너무 많아.
잘하고, 잘하고 있어. 국민준.
패스. 아하이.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들어간 거야?
민 들어갔어.
아, 좀 빨라가지고. 야, 빨리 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민, 민주 민 민준이가 멘트를 놓친 거야.
아니, 봤는데 마이크 좀 빨라. 여기, 난 여기서 봤잖아.
뒤로 돌아뛰는 걸 놓친 거야.
해버려, 해버려. 밀어, 밀다가. 해야 돼.
Good, 영광 good, 영광 good, 영광 good.
밀지 마. 그렇지, 밀어! 이 석이야, 석이야! 해라! 해라!
돌아 빨리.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더 해, 더 하다가 줘야 돼, 다은아. 야, 또 해! 기다려, 기다려.
유한이 가져와야지, 유한아 가져와야지, 뭐해?
자, 김준주 움직임 안 해?
그냥 나라. 삼 대 일. 삼 대 일인데 어디가? 야, 용아야, 삼 대 일이다, 삼 대 일. 디펜스 하나 점오. 디펜스 하나 점오.
걸어, 걸어, 걸어. 걸어. 아니, 너 경량에 기다려. 더 하다가 달라오는 거 봐봐. 기다려. 바로 수비! 이거 줄 거야. 해라. 좀 강하게. 강하게 수비!
소유, 소유, 소유.
소리 너 강하게 안 해.
야, 하나 너 여기 있어야 돼.
어차피 골대 한번 못 찬다니까.
패스. 잘 봤어, 잘 봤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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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기다려, 보고 하자 이제. 야, 이재민 너 가운데 서 있으면 남들 힘들다.
한 칸 up, 한 칸 up, 한 칸 up, 한 칸 up.
아, 갖고 다녀, 갖고 다녀. 괜찮아. 멈춰, 멈춰. 소리, 움직여.
재, 재원아 지금 나오는 거 아니야.
여유, 둘, 해라.
야, 누가 양보해? 지호야 임마.
쓱, 때려. 우, 잘했어.
박지호!
아니 말이 없네. 아니 또. 아니, 야, 야, 아까 야, 아까 같이 영상 가서 우리 하원이 얘기 그렇게 했는데 똑같이 하면 안 되잖아.
나와.
유한아, 리턴 내거나 패스 줄 때 보고 잘 준다고 생각해. 잘 준다고. 급하게 안 줘도 돼. 아이, 지호 쭉 나가, 지호 쭉 나가.
지현 형, 형, 쓰리, 아이, 씨, 형. 지현아 형.
공간에다가.
깁.
그래.
아, 승현이 형이라니까. 야, 야, 임승현, 너 진짜 씨.
야. 업사이드 보고 들어가 다.
프로필 보면 되냐? 임승현, 임승현, 알겠지? 영이 왜 여기 해야 되는지.
유한이 good 패스.
야, 끝나, 야, 끊으면 되는 걸 돌아서니까 골 먹잖아. 빨리 해, 괜찮아. 야, 스트레스 받지 그냥. 야, 그냥 해. 오한 때 원래, 우리 오한 때 원래 이래. 괜찮아.
유한이, 유한이.
받아, 받아, 괜찮아, 해. 먹지 마, 괜찮아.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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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죽었어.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가온아 받아봐. 가온이 여기 인생 시키게. 먹지 말고.
해봐, 해봐. 와.
그렇지. 어딨어, 수비 어딨어. 봐봐, 이거 맞추지 말고, 가온.
미쳤어.
눌러!
패스!
아, 내려와! 아이고, 아이고,
아야, 왜 저래? 저거 왜 잡냐?
아이고.
뭐야?
강민준 보고 있냐, 강민준?
네.
강민준 보고 있냐?
재원이, 지우, 너무 붙어있지 마. 그러니까 앞뒤로 쌀 건지 아니면 이거 대각으로 쌀 건지를 정, 확실하게 정해. 붙어있으면 그냥 헤딩할, 헤딩할 때 한, 한 방에 다 넘어가잖아. 점오 박아, 점오.
아,
지금 그대로 나가. 그대로 나가. 쭉 나가. 나이스 볼.
아, 진짜.
나가, 여유 가져. 보일 때, 보일 때, 보일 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 재민아 기다려.
아,
야, 자꾸 기합이냐 또 일 대 하자 공간에 너도 한번 해봐. 민준아, 서 있으면 안 돼.
어디야?
어? 알았지? 김민준 준비해.
지호야, 볼을 이렇게 소유하고 있을 때 뒤에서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돼.
민준 좀 올라가. 너 나 기다려. 민준아 빡 가.
포지션을 찾아야지, 포지션을.
막고 있어. 나오라 하면서. 야, 재민아 일로 와. 재민아 갈라 나와. 야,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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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죠. 나와, 강하게 강하게.
재원이 네가 네가 팔 보면 되겠다.
줘, 줘. 괜찮아, 줘. 아, 재민이 진짜 너무 티난다.
지호가 앞에 거 보면 돼. 지호가 앞에 거.
이거 얼마 안 하고 티난다.
그렇지.
도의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
더 앞으로 나가는 거 지호가 보면 돼.
줘 그냥 가까이. 아니 일로 와. 줘. 받아.
커트 준비.
올려.
이거 봐.
턴.
뒤로 뒤로 붙잖아, 재원아.
그렇지. 재민아 너 그거 해달라니까.
커트를 해야지.
저거. 나가.
Good, good, good.
밀렸네 재민이? 어? 재민아 밀렸네?
야, 이거를 이렇게 보내.
들고 가. 괜찮아. 어깨 주려고 하지 말라니까 바로.
유한아! 유한! 같이 수비 다 나와. 그 수비 뒤에다가 놨어야지. 두 명 뒤에다가.
아, 자꾸 왜 자꾸 서 있지?
좋은 게 아니야.
아니면 유한아, 유한, 유한. 봤어. 토스하면 되잖아. 그런 여유가 필요하다고. 여유가. 볼이 야, 볼이 다 깔아서 가잖아. 깔아서 갈 때가 있고 토스를 해야 될 순간이 있는데 그거를 판단을 해야지.
그래. 야, 신현이 줘. 강하게. 야, 강민주 서. 소유. 아이고.
아,
아웃사이드.
민준아, 볼이 올 거 알았으면 딱 진정하고 뒤에 보고 누가 봐 그냥 뺏기냐?
용아 괜찮아? 용아 아파?
어, 무조건 한 골 넣어. 어떻게든 되잖아.
뛰라고 얘기하는 거야, 뛰라고.
아, 아, 않은데? 혓바닥이 지금 구십 대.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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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아 도망가지 말고.
혓바닥이 지금 제 혓바닥이 아니야.
준비 승준 승준 강하게 승준 내려 승준. 야 승준 달라 그래.
아이.
괜찮아 기아 괜찮아.
연결. 어히.
갖고 있어 갖고 있어. 그렇지 나이스 터치. 여유 밀어 빠르게.
아, 그 뛰어서 줄여야 돼.
김민준 터치 좋아 민준 따라. 뒤에 이석 뛰는 거 봐.
그렇지, 재원이 good, 재원이 good, 재원이 good.
나오.
재원이.
그래. 그렇지.
아니 왜 접어?
잘 줘, 잘 줘, 잘 줘.
결 살리라니까 정말 저거.
연결 강하게. 강민준 서 있다.
민준이 또 서 있다.
때려, 때려.
아니 연결을 잘하는
때려. 때려. 야 이재민 너 슈팅 안 때려.
어디를 잡아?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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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나이스 나이스.
안 걸리게, 안 걸리게. 기다려, 갖고 있어. 기다려, 기다려.
같이 하이, 같이 하이, 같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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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주면 안 되고, 오케이.
지우야 뭐하냐?
이재민!
어?
그렇지, 이재민 좋아. 승현!
아, 이걸 본다고? 웅호야 시야 좀 넓혀! 지호야 결대로 갈 땐 결대로 가.
승현아 발등! 한이야! 아, 승준아 일로 와. 오케이, good. 승준이도 있다. 한이! 승준! 야, 이씨.
반대편까지, 반대편까지.
빨리 가, 빨리 가, 씨, 빨리 가.
딱 올라가는 거.
어, 좋아. 빠르게 반대!
야, 가운데 손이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 보여 지금?
강민준 드리블 하고 다녀, 드리블! 어, 잘 넣었다, 잘 넣었는데. 아, 민준아, 좀 갖고 다녀.
아니,
친구만 옆에 있다가 거기 없고 내리면 계속 다른 그것들은 의미를 찾아요. 내가 그 어렵게 가는 게 시간이었다니까. 이한 준비! 이한 어떻게 하나 보자. 이한! 이한 나가서 간발!
아, 아니야, 좋아. 반대, 반대 어떻게 뛰어서 반대. 반대가 질레트 쪽에서 올라가지, 그지? 골 있는 쪽이 아니라.
빨리 괜찮아.
거기서 골 나는 거야, 거기서. 영광아, 아프니? 아파? 승규야. 영광이 나.
해 괜찮아.
아까, 아까 밟은데? 밟, 밟은데?
해 갖고 다녀. 가온아 들어. 왜 들어? 연우야 너무 너무 가운 연우야 너무 사이드만 있는다.
나이스 커트, good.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소유, 소유. 소유야.
강하게 해야 돼. 자원아, 어, 연우야 너무 가운데만 있어. 움직임을 좀 해. 승현이 계속 와야 돼. 내려.
발 밑에.
빨리 와 연우. 됐어 됐어.
아이.
어, 승현아 와봐. 가서 이것만 해주니까 되나 연우.
아이, 힘 좀 빼, 힘 좀 빼.
아까 그거 안 해가지고 골 먹은 거 아니야. 승현아 전반만 거기 봐. 후반에 올릴 거야. 가온이 줘 괜찮아. 가온이 연습하게.
리턴 주면 그대로 나가. 리턴 주면 그대로 나가. 그렇지.
발라, 발라오면 안 돼.
야, 한 번에 먹으면 안 된단 마.
기다려. 갖고 있다 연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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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뭘 봐, 뭘 봐. 붙어!
연결해 연결. 그렇지. 겁먹지 마. 크게 써야 돼. 기다려. 벌려 넓게.
야, 보지 마라.
나와 강민준.
주현아, 달라 붙어라.
강민준. 그렇지. 강민준 나와야 된다고.
Channeling.
이재민.
지우 good.
봐봐 강민준 저봐 저거. 아 강민준 저거.
힘 좀 빼라.
괜찮아 괜찮아. 강민준 미드필더는 집중해야 돼. 어렵다니까. 수비가 항상 있고. 에이 해야지.
정훈아, 정훈이는 어떻게 디펜스랑 어떻게 맞춰야 되냐면은 얘네랑 간격을 미드필드랑 디펜스랑 간격하고 똑같이 맞추는 게 아니라 너는 두 배. 두 배로 맞춰야 돼, 두 배로. 정훈아, 올라왔다. 빨리 가. 어이.
나이스.
야, 리턴 되면 되겠다, 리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 이렇게 나와야 돼.
어이.
어우.
재원! 막혀있잖아. 너가 포, 너가 홀딩 해주고 리턴 해주면 되잖아.
정원아 때리면 골 들어간다. 너 팔 골 들어가야.
아니 하고 뒤로 내려. 그냥 야 해. 안, 아, 앞에 안 가면 되지. 어, 오케이 좋아 좋아. 뒤로 내려 뒤로 내려. 이하 준비해. 있어 지금 좋아 기다려. 야 연우가 너무 사이드에만 저러, 저러고 있다. 효과가 없는데. 스토리 너 거기 있으면 안 될 걸.
주현이 안으로, 주현이 안으로 붙지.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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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한이 정말 수비. 아니 언제 붙여? 공간에다가 공간에다가.
내려 내려 승민아. 여유 여유 여유.
옹아 이거 이런 패스 나오면 안 돼. 야 이건 뭐야.
가운데 받아.
옹아야
가운데. 강민주 강하게 강민주 강하게.
그냥 수비 뒤에다가 하면 크로스하면 되는데.
강민주 여기 일로. 안 받으러 도망가 강민주 지금 이거 봐. 여기 나와. 뛰어나와. 줘. 붙어. 에헤이.
제가 나갔으면 확실하게 나가.
기아리 살려 기아리. 아 이하 뭐해? 혼자 오지야 지금.
자, 다 같이 나가, 다 같이. Good. 아니 뭐가 그렇게 급하냐? 유한아, 급해? 급해?
또 나와. 없어 없어.
더 땡겨, 더 땡겨, 더 땡겨, 다. High pressing, high pressing.
형님 살겨. 뒤봐 뒤봐. 얘를 전혀 안 보는구만.
아, 나이스 패스. 그렇지. 어.
야, 이 구성에는 강민주 보기 쉽지 않다.
유한아, 유한아, 잘했는데 왔지?
아야 졌어 괜찮아. 지금 신경 쓰지 마. 빨리 해.
여유가 넌 그게 중요한 게 때리는 거랑 들어오는 거 기다려줬다가 밟아주는 것까지 생각을 해야지.
나, 나 나와 나와. 괜찮아 빨리 해.
하이 패스만 주지 마, 심지어 사이 패스만. 사이드로 주는 거랑 하나도 안 무섭다.
그러니까 여기 있으면 안 돼. 너 아무 의미가 없는 거 스토리 그거 딱 그거밖에 안 하잖아. 돌아 돌아 해. 더 막으면서 해. 아니야 아니야. 나오나 여기 오면 안 돼.
여유 가지고 있어도 돼?
양민, 야 스토리 너 여기서 그것만 하고 있어.
아니 왜 뒤 잡아?
아무 의미 없는 좀 막 어? 사이드에서 크로스 겨우 하나 온 것도 바뀌었다고.
올려. 또 올려. 가, 이다운 가. 좀 때려.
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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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
때리라, 승준아. 있어.
야, 거, 몇 미터인데 지금.
막어!
이재현! 거리 조절 안 해? 아유, 민호. 아, 리턴이다.
좋아, 좋아. 빨리 바로!
때려, 지금 때려! 키 넘겨서. 재원아. 디펜스가 상대 공격수가 내 발 앞에까지 올 때까지 결정이 안 되면 안 돼. 치명적인 거야. 너도 자꾸 타래.
빨리. 아, 그냥 해. 신경 쓰지 말고. 이게 잘하고 중요하지 않은데. 그냥 올라왔다.
재원아, 디펜스를 자꾸 타면 안 돼. 아니면 차라리 야, 발밑에 들어와서 차라리 치고 나가든가. 어?
금방 끝났어. 일로 와.
어?
주면 안 돼.
재원아.
내가 빨리.